네, 그럼 한글의 경제적 가치라는 주제로 유익한 강의를 해주실 원광호 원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광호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저를 불러주신 한원석 회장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 또 오늘 날씨도 차가운데 일찍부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교우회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고 고맙습니다. 제목을 한글은 과연 경제적 가치가 있을까? 라는 제목을 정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은 경제계에 전부 다 대표님이시고 운영해 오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면서 가장 애로사항이 인력 문제입니다. 인력 문제는 임금 높고 사람은 구하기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국제노동시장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제노동시장을 이용하려니까 외국인을 불러들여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임금은 둘째 쳐놓고 말이 안 통해서 다소 소통이 될 때까지는 엄청난 사고와 생산 저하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기업인들은 자회사에서 전액을 부담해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전액 무료 아니면 50% 50%, 아니면 30% 70% 이렇게 해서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사고도 줄고 생산성이 월등히 높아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국 기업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약 250만에서 추산이 지금 1000여만 명으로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가장 가치 있고 그리고 우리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외국 시장까지도 완전히 점유해서 이 세계의 가장 경제국가로 강국으로 우뚝 서게 한 이 사람들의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대한민국에서도 가장 경영 아카데미, 고경 아카데미, 바로 여러분의 기업 경영 철학, 이런 것들이 모델이 됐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자, 경제에서 외국인 근로자, 탈북자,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 이 모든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워야 될 환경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한국말도 못하면서 알아듣지도 못하면서 그저 드라마나 노래만 나오면 되고 말고 흥얼대고 따로 합니다. 이것이 곧 세계 팬클럽이라는 것이 조직이 돼서 세계에 지금 200여 개 팬클럽에 약 500만이 회원으로 가입이 돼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다 따지고 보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국제시장이 1000만 명 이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곧 한글의 가치요, 한국의 필요성이요, 이것이 경제적 가치로 한글과 한국어는 바로 돈이다, 달러다. 이제는 애국가 부르는 애국심의 노래가 아니라 우리 경제를 부흥시킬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시장, 국제시장에 한글, 한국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자부하고 긍지를 갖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텔레비전 봤을 때 뭐 대한민국 한글이 찌아찌아에 가서 그 나라 말과 글로 선택을 받았어? 세종대왕 학당이 몇 개가 있어? 보급률이 얼마야? 사기치지 말아요. 절대 써먹지 못하는 교재. 오히려 한국어 한글을 가르치는데 가장 으뜸이요 봉사요 희생과 각오를 해서 우리 국위를 선양하는 사람들은 기독교, 천주교, 불교 등 종교단체에서 나가 있는 35,000 선교사들이 우리 한글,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쓰시고 있는 컴퓨터 노트북, 제 자랑 같습니다만은, 만약에 제가 그 컴퓨터 쓰시고 있는 2350자 제가 표준 시안으로 만들지 않았으면 지금 주민등록 등본, 초본, 부동산 등기부 등본 고향 갔다 와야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가 주민등록증 띄러, 호적 등본 띄러, 부동산 등기부 띄러 왔다 갔다 인력 낭비, 교통비, 인건비, 행정 낭비 얼마입니까? 국제 행사, 송고 엉망입니다. 이거를 2350자를 제가 집어넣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편리하게 쓰고 있고, 행정서비스 세계에서 1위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보급률이, 휴대폰 보급률 1위, 인터넷 보급률 1위, 다시 말하면 컴퓨터 IT 시대에 왔을 때 한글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아직도 저 후진국이에요. 제가 좀 창피한 얘기지만 고백한다면 14대 국회의원 처음 들어갔을 때 저는 들어가는 날 국회의장님 이 배지 나라 국자 한글로 안 바꾸면 나는 달지 않고 등원 안 합니다. 난 25만 원주 시민이 뽑아줬으니까 자격 여부는 원주 시민이 선택한 것이고, 국회에서 입법기관에서 법을 만드는 기관에서 법을 어기면 됩니까? 라고 항의해서 그럼 원광호만 한글로 바꾸든지 마음대로 해라. 그래서 저만 한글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한글 명패, 난 내 앞에 나 저거 두고 난 국회의원 못한다. 그래서 그럼 너만 바꿔라. 그래서 제 이름만 바꿨다가 자동으로 한글로 다 바꿨잖아요. 지금 배지니 문패니 또 국회, 심지어 외국의 영대사관 140여 개 동판이 만약에 아주 얼마나 크고 단단합니까? 이걸 대한민국 영사관 한자로 돼 있잖아요. 난 이런 대사관 안 간다. 142개 대사관 간판을 전부 한글로 바꿨습니다, 제가. 그래서 국제한국어대학을 설립해서 지금 대학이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학생들이 있어야죠. 근데 무슨 놈은 또 뚱딴지같이 대학을 또 세워? 미안하지만 저는 국내 학생도 물론 반대는 아니지만 국내 학생도 받지만 제가 꿈꾸는 대학은 세계 각 나라에 우리나라에 와 있는 영대사관을 통해서 너희 나라에서 가장 인재가 훌륭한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50대 50%, 50, 50 해서 일일이 장학생으로 보내라. 이것이 곧 외국에서 들어오는 돈을 버는 달러예요. 학문도 중요하지만 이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투자 좀 하십시오. 여러분 텔레비전을 통해서 잘 아시겠지만은 훈민정음 해례본 간송본은 공개돼서 훌륭한 인정받아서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는데 뚱딴지같이 갑자기 상주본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이게 1조 간다, 뭐 1,000억을 달라, 못 준다. 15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누가 왔냐? 바로 1조가 넘는다는 훈민정음 상주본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 배익기라는 사람을 불러서 초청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뭐냐면 나를 죄 없는 놈을 절도범으로 1년간 영창을 세월해서 고생을 했는데 내가 무슨 놈의 애국가 국가관이 있냐. 나는 오로지 보상 차원에서 받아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희망적인 거는 저 사람이 59세 총각인데 많이 마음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고경 아카데미의 교우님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나 아닌 어느 기업도 좋아요. 나는 해결 방법이 이겁니다. 도둑놈으로 몰지 말고 발견자, 보관자, 공로자로 인정해주고 노세에다 크게 새겨주고, 그래서 기부해서 기부자 새겨서 나라에 내놓는 햇빛을 보게 하는 이 운동이 가장 현명하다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광호는 왜 한글에 미쳤는가? 저는 초등학교 때 말씀 중에 초등학교 제가 이름 바꾼 사람입니다. 국민학교를 초등학교로, 그 다음에 자랑삼아 새마을, 통일호, 비둘기호, 무궁화호 제가 진 겁니다. 막 그건 그렇고, 이런 것들이 왜 이 운동에 빠지게 됐는가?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선생님이 위문편지를 쓰라고 그래서 위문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저는 저희 군에 간 형님한테 편지를 썼는데, 형님, 그동안 신체 건강하신지요? 라고 쓴다는 게 형님 시체 건강하신지요? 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아주 혼이 났습니다. 그 후부터 말과 글이 소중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때부터 연구하기 시작한 게 한글의 접근이요. 거기서부터 발성 연습부터 자모판에 이르기까지 한글에 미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글에 미쳐서 후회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왜? 한글 덕분에 127개 나라를 한 번 가면 4, 5천 명 모입니다. 이거를 127개 나라를 반의 반도 아직 못 돌았습니다. 이런 영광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기네스의 영광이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전파하죠. 아주 상당히 저는 제 길을 찾았다. 실수한 거는 분명한 사실은 국회의원 한 게 아주 실수한 겁니다.
왜? 국회의원만 안 했더라면 그 4년, 8년 동안을 더 멋진 나라로 돌아다니면서 저 후진국 정글 부대도 마을도 가서 한글 보고 얼마나 보람 있었겠는가. 뭐 이건 약간의 실수로 보고, 어쨌거나 오늘 결론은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한글, 한국어가 결코 여러분이 짧게 생각했던 문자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국제시장이 얼마나 크고 특히 기업 경영인들의 생산성을 높이려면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필연적 사실이라는 걸 우리 다시 한번 느끼면서 오늘의 소중한 이 시간을 제가 충족시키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대왕 훈민정음 세계 최고!